네, 티케이에서 바라보는 정치, 티케이가 바라는 정치, 대구 경북의 다양한 목소리를 펼쳐봅니다. 오케이 목장이 아닌 티케이 광장의 결투인데요. 정치와 지역 현안들 시원하게 풀어보는 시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첫 시간 스튜디오에 두 분 나와 계시는데요. 안녕하세요. 일단 인사부터 듣고요. 자, 로고가 저희가 좀 기가 막힌 걸로 선곡을 해봤는데 마음에 드셨나 모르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들께 직접 인사 좀 해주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아, 재선 대구시의원과 대구시 경제부시장을 지낸 아, 현재는 국민의힘 아이씨티 미디어 특위 부위원장을 맡고 있는 정해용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또 경북대 초빙 교수로도 활약하고 계신데요.
네.
이 정해용 아이씨티 미디어 진흥특위 부위원장님과 함께 하고요. 자, 한 분 더 나오셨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민주당 대구시당위원장 강민구입니다. 수성구에서는 보통 민구민구 강민구라고 이렇게 불립니다.
아, 그렇군요. 민구민구 강민구 부위원장님과 함께 티케이 광장의 결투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시기가 시기인 만큼 이 얘기 좀 안 하고 넘어가기가 어렵습니다. 국민의힘 전당대회 내일인데요. 분위기 어떤가요?
어, 일단 뭐 삼월 사일, 오일 이틀간 모바일 투표하고 오늘까지 이제 에이아르에스 투표를 하는데 아마 역대 선거보다 어제까지 오십삼 퍼센트가 투표를 해서 굉장히 높은 투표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그쵸. 아, 높은 투표율인가요?
그래서 아무래도 뭐 최근 여론조사를 보면 아, 뭐 관전 포인트는 김기현 후보가 일 차에서 삼월 팔일 날 끝낼 수 있느냐 없느냐, 아마 일 등 후보는 정해진 것 같은데 일 차에서 마치느냐 아니면 결선까지 가느냐 뭐 그런, 어, 뭐 관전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음. 마무리할 수 있느냐. 네. 음. 네. 그쵸. 결선 투표로 가느냐 많은 분들 궁금해하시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갈까요?
어, 저는 안 갈 것 같아요.
아, 그럴 것 같습니까?
<laughs>
아, 계속해서 인터뷰하시는 분들이 다 안 갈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왠지 좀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까지 들게 하는데, 자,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 체포동의안이 표결이 됐다고는 하지만 내홍이 좀 깊어 보이는데 어떻게 돌파구가 좀 보이나요?
뭐 언론에 보도된 것처럼 내용이 깊지는 않고요.
네.
예상과 달리 찬성이 백삼십구, 무효 십일, 기권 아홉 표가 나오면서 조금 혼란이 있었습니다.
음.
근데 삼월 사일 이재명 대표께서 또 페이스북에 내부를 향한 공격이나 비난은 중단해달라.
음.
저도 더 노력하겠다라고 하고 있어서 내부 단결도 지금 촉구가 되고 있고요.
네.
조만간에 그 이런 어수선한 분위기는 해소되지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월때 말씀하셨지만 예상과 달랐다는 것 때문에 좀 <laughs> 그런 얘기가 나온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자, 오늘 티케이 광장의 결투에서는 어, 대구 경북의 최대 현안 가운데 하나인 대구 경북 신공항 특별법 얘기해볼까 하는데 우리가 보통 이제 티케이 신공항 특별법이라고 줄여서 많이 부르죠. 자, 삼월입니다. 통과가 이제 될까요?
뭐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laughs> 일단은 뭐 국회 본회의가 열리면은 처리가 될 걸로 보고 계시는 건지.
네. 예, 원래 이월에 이제 통과가 될 걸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하필 이월 십육일 날 국토교통위원회 법안심사 소위에서 뭐 아시다시피 민주당 이제 소위원장과 일부 의원들께서 어 여러 가지 이유로 반대를 좀 하셨습니다.
그쵸.
그래서 어 다시 소위원회를 삼월 중에 열고 심사를 하면 아마 삼월 이십삼일이나 삼십일 날 현재 그 본회의가 개최하기로 예정돼 있기 때문에 어 그 과정을 위해서 지금 뭐 여러 부분에서 대구시가 어 뭐 기재부와 협의도 하고 국방부와 협의도 하고 해서 뭐 이달 안에 통과시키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이달 안에.
네.
어, 그렇습니다. 근데 강, 강 위원장님 이게 좀 오래됐죠? 필요한 지가.
예, 금방 그 정해영 부시장님이 민주당에서 반대를 한다는데 제가 확인한 바로는 최인호 이제 소위 간사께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중앙정부, 국토부라든지 기획재정부에서 재원에 대한 이견이 표출하지 않으면 본인 또한 아무런 이 특별법에 이의가 없다라고 말했는데 자꾸 저 국힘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음. 음. <laughs>
지금 이, 이 법안에 세 가지 쟁점이 있어요. 어, 이 법안 특별법 안에 중추공항이라는 용어가 좀 이견이 있다.
음.
그리고 활주로 길이를 삼 점 팔 킬로미터로 명기했는 것이 좀 문제가 된다.
네.
그리고 공항 주변 개발에 대해서 법에 언급을 하고 있어요.
음.
어느 공항 그 특별법 공항법에도 이 주변까지 얘기하고 있는 건 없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당연히 국회의원으로서 이게 문제가 있지 않냐고 하니까 국토부라든지 여기서 그렇습니다라고 이 법률 심사할 때는 항상 의원들이 내용을 내거든요.
주변까지는. 음.
그러면 그 중앙정부가 내용을 내는데 중앙정부는 계속 거꾸로 국토위에 뒤에 숨어 있어요. 자기네들이 해주고 싶지 않은 거죠. 돈이 너무 많이 드니까.
음.
그런데 뭐 사실 이월 십육일 날 그 법안 심사 소위 어 속기록을 보면 어 뭐 말씀하시는 것 일부는 맞지만 대체로 이제 최인호 의원이라든가 어 민주당의 그 한준호 의원, 홍기원 의원 어 이런 분들은 어 뭐 극렬하게 반대하고 있다는 게 아마 한번 읽어보시면은 어 아실 겁니다.
네.
그러면은 반대로 국힘이
근데 뭐
네네.
적극적으로 찬성하고 있느냐? 그렇지도 않다니까요.
아니 팔십삼 명이 연대 서명해가지고 예.
아니 연대세명이 아니고 그 소위에 있는 국힘의 국토위원들이 교통 정확하게 그 명칭이 교통법안심사 소위원회잖아요.
소위 네네네.
네네.
그 소위원회 위원장이 최인호인데 최인호라는 분은 부산을 지역구로 하고 민주당
사하죠. 예.
그쵸. 네네.
의원이신데요. 그렇지가 않다니까. 계속 이분이 제가 직접 또 만나봤는데 그 모든 법률은 그 예산이 수반되잖아요.
네.
예산이 수반되는 우선 주무부서인 국토교통부하고 돈을 주는 기획재정부에서 이견을 계속 표출하고 있다는 거예요. 거기서 이 법률 돈 주는 거 아무 문제 없습니다 하면 자기도 뭐 굳이 반대할 이유가 없다라고 누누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음, 아마 그 기재부하고도 아마 계속 협의를 하는데 어, 기부대 양여 방식의 일부 보완을 할 거냐 아니면 어, 전액 저 국비로 하고 특히 쟁점되는 부분이 이제 종전부지 즉 이전하고 난 뒤에 대구시에 남아있는 부지를 국가가 개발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서로 일부 조정이 될 거라고 보고요.
음.
그런 부분들이 거치고 나면 어, 뭐 통과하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봅니다. 특히 뭐 강민구 위원장께서 말씀하셨다시피 민주당에서도 또 적극 지원하신다 그러니까 좀 뭐 믿어보겠습니다.
네, 기부대 양여 방식이 아마 가장 핫한 아이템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게 아무래도 전액을 다 국가에서 지원을 하느냐, 뭐 아니면 일부를 좀 지원하느냐, 이게 가장 큰 쟁점 아닐까요? 예산 문제가 가장 크니까요.
예, 기부대 양여라는 거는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우리 케이투 공항을 팔았는 돈으로 티케이 공항을 다 지으라고 했는 게 기부대 양여 방식이라는 건데 지금 현재 계산을 해보니까 여기 팔았는 돈이 부족할 것 같아서 나머지 비용을 국가에서 국비로 다 지원하라는 내용이거든요.
그렇죠. 대원칙은 그렇죠.
근데 그러니까 근데 그 개발 수익이 현 부지보다는 가는 쪽에 비해서 적다는 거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근데 개발 수익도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국비로 다 대라고 하니까 그 법률 내용은 그 법 안에는 다 대라고 돼 있는 건데 지금 현재로서는 그 국토교통소위에서는 그걸 다 되는 게 말이 되느냐, 이게 선례가 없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음,
반대를 하는 게 아니고 이런 선례가 있었냐?
네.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묻고 있는 차원이고요. 더 저기 쟁점이 되는 그러면 후적지 있지 않습니까? 케이티 후적지마저도 국비를 지원하라고 하는 법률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 그거는 너무 무리 아니냐라고 이 법률 안에 대해서 의원으로서 지적하고 있는 거를 마치 반대하고 있는 양 이렇게 대구 국힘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몹시 이거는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뭐 안타깝다기보다는 어, 서둘러 이제 이게 정치적 행위지 않습니까?
<laughs> 네. 네.
이제 가덕도법도 뭐 민주당 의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어, 자기는 통과시켜놨지만 이런 선례를 남겨서 안타깝다. 그렇다고 해서 계속 이 법, 이런 법을 양산할 수 없다고 반대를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음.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을 뭐 우리 강민구 위원장님께서 뭐 모두 또 어, 책임을 져 주신다면은 삼월 달에는 통과가 될 거라고 보고요. 이전 사, 예, 이전, 이전 사업에 뭐 십일조 사천억 정도가 지금 이제, 어, 예, 예타를 해보니까 이제 나왔는데, 예, 예, 민간공항은 한 일 점 사조 원, 일조 사천억 정도 되는데, 어, 이 정도 비용에서 대구의 이제 종전부지를 그 개발해서 얻는 수익으로 하면 막 크게 엄청난 마-, 비용이 들지는 않을 거다.
책임을 져주신다는 건데, 네. 그쵸? 네. 민간공항 빼고요. 네.
어, 뭐 일부에서는 그걸 뭐 십조가 될지 얼마가 될지 몰라서 이 법을 어, 만들기가 두렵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아, 저는 뭐 대구에서 뭐 기부대 양여 방식으로 하는데 조금 더, 어, 지원만 해주면은 이건 뭐 하나의 보증서 같은 개념이 되지 않을까.
음. 네. 음, 지원이라 하면 국고 지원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국고 지원을 약속만 해준다는 것만 해도 이 법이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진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이것이 계속 그 문제가 계속되고 있는 이유는 원래 이 공항을 이전해 갈 때 애시당초는 대구시가 계획을 한 거는 한 팔조 팔천억 들 것이다라고 했는데 지금 말씀하시는 거 보면 민간공항까지 하면 약 대충 십오조까지 들어요.
네.
이게 제가 항상 하는 말이 무슨 이게 몇 년 사이에 도깨비 계산법도 아니고 돈이 조 단위가 무려 칠조 팔조가 더 들어가는 이 계획을 대구시가 내놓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 처음에는 팔조 팔천억 할 때는 판 돈으로 다 사는 거로 다 됐단 말이에요. 근데 더 많이 들어간. 근데 물론 거기에 뭐 금융 비용 등등 제반 비용이 든다는 대구시 주장이 있으나 무슨 이 행정을 이렇게 하느냐는 정말 안타깝습니다. 제가 그래서 대구시 행정은 세밀하고 디테일하게 정말 촘촘하게 좀 해달라 하는데 대충 해가지고 모자라면은 그 국비 지원을 해달라고 하는데 그, 그까지 좋아요. 근데 지금 국비를 주는 주체가 누굽니까? 기획재정부고 지금 달성군을 지역구로 하는 추경호 의원이 기획재정부 장관인데 그분이 오케이 하면 돼요. 또 윤석열 대통령께서 대선 공약으로도 이거를 표방했는데 왜 중앙정부가 계속 앞에서는 되는 것처럼 이야기하고 뒤에 가서는 국회 와서는 재정 지원이 너무 많아서 힘들다는 식으로 하니까 국회의원은 그냥 그 법률 안에 조목 문구 하나하나 문제점을 지적하고 있는데 이거를 너무 침소봉대하고 <laughs> 삼월 달에 되는 것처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물론 그 광주시장께서도 며칠 전에 와가지고 삼월 달 통과를 노력하겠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광주도 왜냐하면 군공항 이전 특별법이 지금 있기 때문에 그 부분, 거, 그 법안도 초과 비용 국고 지원을 하는 걸로,
네네. 그래서
광주하고 우리하고 살짝 다른 면이 있습니다.
네. 음.
광주는 광주 시내 안에 군공항만 있습니다. 민간공항은 무안으로 아예 벌써 이전돼 가고 있는데 우리는 군공항과 민간공항이 함께 이전하는 이런 부분이 있어요.
민간공항이 없죠. 그렇죠. 네.
그래서 광주하고는 이견이 전혀 없는데 지금 대구의 홍 시장이라든지 대구의 국힘의 국회의원들이 정말 곧 되는 것처럼 대구 시민께 희망 고문을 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마저 듭니다.
글쎄요. 뭐 법안심사 소위의 자료가 이렇게 뭐 증거로 남아 있는데 희망 고문은 아닌 것 같고요.
네.
뭐 법안 통과는 이미 원내대표로 계시는 주호영 의원이 법안 발의를 하셨고, 어, 네, 홍 시장님도 하신 법안이 있고 또 추경호 의원께서 법안 세 개 법안이 병합 심사를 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쵸. 그 홍 시장도 같이 한 걸로 알고 있는데. 네네.
아마 어, 예산이 자꾸 늘어난다, 뭐 도덕적 해이를 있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어, 그건 이제 지가 상승분이라든가 또 이전 지역에 공공한 시설을 하는데 어, 약 대구에 이제 이백만 평 정도 되는 부지를 어, 이제 군위의성으로 가면 사백육십만 평으로 늘어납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 어, 국방부가 원하는 시설들을 이제 다 집어넣다 보니까 그만큼 많은 비용들이 좀 늘어, 시설이 늘어나는 부분들이 있고요.
음. 시설이 늘어났다. 음.
아마 그런 부분에서 기재부가 제동을 거는 것이 이제 전체 전, 국, 어, 전액 국비 지원은 반대하지만 일부 차액 보전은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건 뭐냐면 이런 도덕적 해이를 막고 최선을 다해서 기부대 양여 방식으로 하되 그 차액 부분은 국가가 보전해 주는 방안을 검토해 줄 수 있다, 할 수 있다.
음. 네. 네.
이렇게 이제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마 뭐 그 부분은 전체적으로 합의가 된 거고요. 뭐 나머지 디테일한 법안이 개별 법안에 담겨야 될 부분이 뭐 지원하는 방안이 있느냐 이런 부분들은 어 심사소위에서 걸러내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아마 저는 뭐 어 다들 서로 떠넘기기 하고 있지만 책임은 어 지금 뭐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은 어 뭐 국민의힘이 맡고 있으니까 책임을 져야 되는 거니까 최선을 다해서 어, 통과되도록 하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뭐 광주 군공항이랑은 좀 다르다 이런 얘기도 했는데 일단은 가장 비교가 되는 게 가덕도잖아요.
예. 네.
가덕도 신공항 때문에 이제 부산에서 좀 반대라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는데 혹시 강 위원장께서 피케이 쪽 의원들 좀 만나서 얘기해 보셨나요?
우선 예, 저는 그 김민기 그 국토교통위 위원장도 만났고 최인호 국토위 간사도 만나가지고 이야기를 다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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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여기서 쟁점이 뭔 쟁점이랄 게 없는 게 아니고 아까 그 정해영 부위원장님이 우리 정치적 행위고 정무적인 행위를 하고 있잖아요, 정치인들이. 여기 제가 만났을 때 가장 안타까운 점은 저 역시도 뭐 통합신공항이 절로 군위 의성으로 가는데 이견이 없어요.
네.
예전에는 벌써 조금 일부 반대도 있었지만 지금은 복수불발 엎질러진 물이라서 꼭 가야 됩니다. 빨리 이왕이면 빨리 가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만나볼 순간 국힘의 국토위에 있는 의원들이 민주당 국토위원들이 일부가 저렇게 이견을 내면 개인적으로 만나서 설득하고 이런 작업 필요한데 이런 걸 아무도 안 해요.
음.
강대식 의원이라든지 그 국토위 간사인 포항의 김정재 의원이라든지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지금 화두가 되니까 지금 와서는 하는 솔직히 말해서 이런 말씀드리고 송가 하는 척만 하고 있는 거지 실제로 만나서 의원실을 찾아간다든지 그래서 우리가 대구를 해주시면은 가덕도에서도 적극 협조를 하겠다든지 이런 행위를 하는 적이 없어요.
음.
제가 두 분한테 들어본 결론은 자기네들이 말 들은 게 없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이게 아까 말했는 시, 시장이라든지 그 국, 국힘의 국, 국회의원들은 하는 척만 하는 이런 얘기를 하고
아니 그 가덕, 가덕도 법안이 통과됐지 않습니까?
이게 뭐 지금 전당대회를 앞두고 있어가지고 분위기가 좀 어수선한 탓도 있을 것 같은데
있다.
네.
여당 지도부 새로 꾸려지면 특별법 통과가 좀 쉬워질 수 있을까요?
어, 지난 이월 이십팔일 날 이제 합동연설회에서 모든 후보들이 어, 하시겠다 말씀하셨고, 김기현 뭐 지금 가장 유력한 후보도 일 초라도 빨리 개항하도록 하고 어, 일 호 어, 공약으로 채택하겠다고 하실 정도니까 아마 기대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다 공항 예 얘기를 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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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빨리 해야 된다는 거에서는 양쪽의 의견이 같은데요.
<laughs>
뭐 일 초라도 빨리 가능할까요?
예, 그 김기현 의원 대표 되시면 빨리 좀 해주시고 윤석열 대통령께서도 대선 공약이니까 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우리 신공항과 관련해가지고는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거두고 계시기 때문에 앞으로 추이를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오늘 티케이 광장의 결투 신공항 관련 얘기 나눠봤는데요. 더불어민주당 대구시장 강민구 위원장과 정해용 부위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